제이쿼리 plugin이고요. 반응형 웹페이지에 사용되는 슬라이더 plugin입니다. 압축 받으시고 다운로드 받으셔가지고 압축 푸시고 압축 풀었는 상태에서 폴더에 dist 폴더를 웹서버에다가 붙여넣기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슬라이드 문서를 만들어 봅시다. Notepad 열어보시고 기본형 하나 적겠습니다. Doctype은 HTML 가시고 저장하실 때 여러분 폴더 밑에 웹이라고 하는 폴더 밑에다가 한번 저장해 보시죠. 0514-1.html 이름 주시고 그 다음 HTML language는 KO HTML 적어줍니다. 자, 이렇게 기본형 적으시고 링크를 걸어야 되는 게 두 가지가 있는데 CSS 파일과 JS 파일 두 개가 plugin에 사용되는 CSS 파일, 그러니까 <clears throat> 꾸며주는 파일이죠. 장식해주는 파일과 JS 파일을 등록하셔야 됩니다. CSS 파일 등록하실 때는 링크라는 태그를 쓰게 되고요. 속성은 rel style sheet라고 적어 주셔야 되고 href라는 주소값에 의해서 지정하시게 되는데 상대 경로로 적어 보시면 dist 다음에 asset이라고 하는 폴더 안에 asset이라고 하는 폴더 안에 보시면은 요 dist 폴더, 그 다음에 asset이라고 하는 폴더 안에 있는 파일을 선택, CSS 파일 선택하셔가지고 붙여넣기 <clears throat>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또 필요한 것이 JS 파일인데, 스크립트 파일인데, 스크립트 파일은 항상 제일 먼저 불러와 지어야 되는 것이 제이쿼리 라이브러리 파일을 제일 먼저 불러줘야 됩니다. 그래서 JS 폴더 안에 있는 제이쿼리 파일을 먼저 불러줍니다. 그 다음에 dist 폴더 안에 있는 JS 파일을 가져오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렇게 해서 위에 head 부분의 환경 설정은 끝났습니다. 이제 body 부분의 내용을 표시할 내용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body 부분 내용 적어 보겠습니다. Div로 감싸시고 뭐 클래스 이름을 하나 줄까요? 클래스는 slider area라고 하나 주겠습니다. 이름을 div 닫아주시고, 자, 그 다음에 슬라이드가 되는 그 영역 하나의 아이템이라고 합니다. div 클래스 이름은 아이템이라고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미지 표시하시려면 img src 쓰셔야 되죠. div 닫아주시고, 자, 이것을 복사 붙여넣기 해서 여러 개나 둬봅니다. 3개 이상은 두셔야 돼요. 뭐 최소 5개 정도는 주셔야 됩니다. 자, 이거 한 개 한 개가 하나의 이미지가 되는 겁니다. 한 개 한 개가 하나의 이미지가 되고요. 슬라이드 한 장 한 장이 되는 거고, 아이템 하나하나가 이 사이에는 이미지 주소 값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는 우리 픽사베이의 사진 주소 값을 가지고 와서 넣도록 하겠습니다. 같은 이미지 계속 쭉 넣을게요.
인터넷 들어가셔가지고 픽사베이에서 가로 영역의 사진 하나를 복사하도록 할게요. 이미지 주소 복사하시면 됩니다. 이미지 주소 복사, 이미지 주소 복사하시고 사이에다가 붙여넣기를 하죠. 자, 이렇게 붙여넣기 하셔가지고 저장하시고 일단은 미리 보기 한번 해볼까요? 기본 뷰어로 열기 하셔가지고 보시면 자, 이렇게 나와졌네요. 세로로 쭉 나열돼서 나왔죠? 아직 슬라이드 적용 안 시켰습니다. 자, 그래서 클래스 이름 하나 줬고요. 그 다음에 div 안쪽에 클래스는 아이템이라는 이름으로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에 클래스 이름 들어가는 것이 실질적으로 위에서 요 CSS 적용되는 클래스 안에 다 등록이 되어 있어서 그 내용들을 가져다 쓰는 겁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자, 분위기 보시면 일단은 환경 설정했고요. 여기서 CSS랑 제이쿼리 라이브러리 파일 불러왔고 JS 파일 불러와서 환경 설정을 했고 요 세 개 파일로 그 다음에 body문 안에서 나타낼 내용들을 정리를 했죠. 나타낼 내용들 적었고 그 다음에 실질적으로 움직이게 하시려면 스크립트를 통해서 이제 실질적으로 이벤트를 줘야 되죠. 이벤트는 스크립트로 정의를 하시면 됩니다. 항상 이 방아쇠가 있어야죠. 달러 표시하시고 언제 실행되게 하느냐, document 점 ready, 문서가 다 읽혀지면 실행하세요 라고 이벤트를 주고요. 그 다음 안에서 function 소괄호 중괄호 중괄호 사이에는 띄워 놓으시고 중괄호 사이에 뭐라고 적느냐 하면 선택자, 선택자는 달러 표시하고 괄호 하신 다음에 따옴표 쓰시죠. 그 다음에 선택자 슬라이드, 슬라이드의 선택자는 이 녀석이죠. slide area 복사하셔가지고 클래스니까 앞에 점 찍었습니다. 점 찍고 이름을 그대로 쓰시고 그 다음 여기에 owl carousel이라고 실행 파일을 넣어주시면 끝나요. 쓰실 때 C는 대문자입니다. 이 코드는 어디서 나왔느냐? 이 코드는 위에서 JS 파일 지정했던 곳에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불러진 파일들 중에서 이 method를 실행하세요 된 겁니다. 그렇게 하시게 되면 좀 전에 여기에서 새로 고쳐 보시면, 새로 고쳐서 한번 보시면은 밑에 이러한 형태의 이미지들이 표시가 돼서 나왔고요. 보시면 나와져 있죠. 그 다음에 여기 또 뭐 분위기 조성을 위해서 테마도 만들고 합니다. 테마도 쓰실 수 있고, 그리고 이거의 기본적인 뭐 클래스를 이용하겠다 하시면 기본 클래스는 owl 빼기 carousel이라고 해서 이러한 클래스 기본값입니다. 기본값이 있어서 기본값을 또 넣어주시게 되면은 요렇게도 바뀝니다. 기본값을 넣었어요. 기본적인 클래스 모양입니다. 모양. 여기 CSS에 등록되어 있습니다. 되어 있는 이름으로 기본값이 이렇게 생겼는데 클래스 이름을, 자, 이 이름을 주시게 되면 역시 옆으로 나열이 되어서 이렇게 보여지고 있죠. 쭉 만들어져 있습니다. 개수를 아직 지정을 안 해가지고 기본값이 3이에요. 기본값이 3이라서 이렇게 개수를 지정하지 않아서 3개씩 나와지는 겁니다. 옵션을 주지 않으면 기본 옵션은 어떻게 주느냐 하면 안에 괄호 안에서 중괄호를 하신 다음에 옵션을 주실 수 있는데 지금 옵션을 아무것도 안 줬어요. 아무것도 안 준 상태에서 슬라이드 모양만 지금 세로 정렬해서 가로로 이렇게 나와지게 된 겁니다. 옵션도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옵션은 어디 있는지 어떻게 아느냐? 예, 옵션은 자, 사이트에 있습니다. 한번 보시면 아까 보셨던 사이트 홈에 가셔가지고 문서에 가시면은 여기에 옵션이 있죠. 옵션 API 옵션 눌러보시면은 여기 아이템 개수 3개, 기본값이 3개네요. 디폴트가 기본값이고 아이템 개수는 기본값으로 3개 나오도록 표시되도록 됐고, 마진은 여백이죠. 여백은 0 없도록 됐습니다. 그럼 내가 5개 주고 싶다. 아이템을 개수를 5개 주고 싶어요. 아이템 개수를 5개 주고 싶으면 5라고 적으면 돼요. 자, 보세요. 어떻게 하는가? 아이템이라고 하는 걸 복사하셔가지고 요 사이에 중괄호 처리하시고요. 엔터 치죠. 중괄호는 무조건 엔터 쳐서 줄을 띄우세요. 안에 들어가서 아이템 콜론 5라고 적습니다. 5라고 적으시고 저장하시고, 자, 새로 고침 하셔가지고 다시 새로 고쳐서 보시면 5개 나왔죠? 하나, 둘, 셋, 넷, 5개. 그죠? 5개 표시됐고, 그 다음에 한 개 보여주고 싶다. 1이라고 적으면 저장하시고 새로 고쳐 보시면 한 개 나왔습니다. 큼지막하게 한 개 나왔네요. 자, 이런 식으로 개수를 적어 주실 수 있어요. 근데 이거에 대해서 개수를 적을 때 한 개라고 적으셨으면 문제가 되는 것이, 자, 전체 화면 나오는 슬라이드는 괜찮은데 이 폭이 좁아져 버리면, 폭이 좁아지거나 넓어졌을 때 개수가 바뀌도록 해주고 싶어요. 개수가 바뀌도록 해주고 싶은데 그렇지가 못하죠. 그럴 때는 필요한 것이 반응형이 필요합니다. 반응형은 또 밑에 보시면은 옵션이 있어요. 볼까요? 여기 있네요. responsive라고 해가지고 반응형 나오는 옵션이 있습니다. 이 옵션을 쓰시게 되면 개수를 크기에 따라서 개수를 주실 수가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복사하시고 타입이 오브젝트이기 때문에 오브젝트로 나갑니다. 자, 여기에다가 엔터 치셔가지고 줄 바꿔서 responsive 적으시고 콜론 씁니다. 콜론 쓰시고 중괄호 여러 개 적을 거니까 중괄호 쓰시고 엔터 치시고 중괄호 사이에는 띄워두라 했죠? 띄워두시고, 자, 여기서 적어봅니다. 가로폭이 0일 때, 0보다 클 때, 0일 때가 아니고 0보다 클 때 아이템 개수 들어갑니다. 아이템 개수를 그대로 여기다 넣어주시면 돼요. 아이템은 한 개 보여줘라. 그 다음 또 적습니다. 뭐 768픽셀보다 클 때, 768픽셀보다 클 때는 아이템 개수를 3개 보여줘라.
그 다음 또 적어보죠. 1024, 1024 픽셀보다 클 때 아이템 개수를 5개 보여줘라. 이런 식으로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저장하시고 한번 보시면 아이템 개수가 1024보다 크게 되면은 5개 나오고 768보다 크게 되면 3개 나오고 나머지는 0보다 크게 되면 1개 나오는지 확인해 보죠. 자, 웹브라우저 보셔가지고 새로 고침하시게 되면 하나, 둘, 셋, 넷, 5개 나왔네요. 줄여볼까요? 폭을 줄여봅니다. 3개 나왔네요. 더 줄여보죠. 1개 나왔죠? 이런 식으로 크기에 따라서 보여지는 개수가 다르게 주실 수 있습니다. 크기는 여러 단계를 주셔도 돼요. 수치값을 넣어가지고 여러 단계 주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자동으로 이게 슬라이드니까 움직이도록 해야 되는데 움직이도록 하는 옵션이 뭐냐? 여기서 옵션 보시면 또 봅시다. 예, autoplay라고 있네요. Autoplay, 예, autoplay가 있네요. 요것을 적어주시면 되는데 디폴트 값이 false예요. false이기 때문에 작동 안 한다는 소리거든요. true로 바꿔주셔야 돼요. 자, autoplay를 true라고 적어보죠. <clears throat> 자, 여기에서 옵션이죠. 엔터 치시고 autoplay는 true 쉼표 autoplay true 쉼표 저장하시고 웹브라우저를 또 새로 고침해 보시면 돌아가는가 봅시다. 지나가죠. 한 개 지나갔습니다. 이렇게 지나가네요. 이렇게 플레이가 돼서 나오죠. 그래서 autoplay 하셔가지고 주시면 돼요. 근데 좀 너무 늦다, 그죠? 돌아가는 게 한참 걸리죠. 한참 걸리는 거 지연 시간이라고 해서 이 내용이 기다리는 동안 한참 걸리고, 또 보시면 얘가 지나가고 난 다음에 마지막 그림에서 어떻게 되나 봅시다. 마지막 그림에서 서 있네요. 마지막 그림에서 정지되어 있어요. 계속 지나가도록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렇게 하시려면 어떻게 하느냐 하면, 자, 옵션에 보시면 autoplay timeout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타임아웃 보시면 기본값이 5000 잡혀 있어요. 5000은 5초죠. 5초. 예, 5초라서 기본적으로 한 개 보여지는 동안 5초간 보여진다는 소리고요. 이 수치를 낮춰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autoplay H over false 나오는 것은 false가 되어 있는데 얘는 뭐냐 하면 마우스 올렸을 때 autoplay 여기 위에 마우스 올렸을 때 정지시키겠다는 거거든요. 두 가지를 다 넣어 보겠습니다. 자, 엔터 치셔서 먼저 타임아웃은 2000으로 잡겠습니다. 그 다음에 루프라고 있습니다. 루프 계속 반복시키겠느냐 묻는 거거든요. 루프도 true라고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또 하나 있던 옵션이 요 녀석 마우스 올렸을 때 정지되도록 하겠다. true라고 잡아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잡아 보시죠. 아, 그리고 여백도 좀 줄까요? 마진이라고 합니다. 마진 외부 여백을 한 10픽셀 정도 줘보죠. 지금은 그림과 그림 사이가 딱 붙어 있잖아요. 붙어 있어서 10픽셀 정도 줬습니다. 자, 주시고 저장하시고 새로 고쳐 보시면 사이 간격이 이렇게 벌어졌어요. 벌어지고 얘들 이렇게 돌아가죠. 2초마다 한 번씩 돌도록 2000을 줬기 때문에 2초마다 한 번씩 움직이도록 해놨고, 끝까지 가시게 되면 다시 제 처음 사진이 다시 나오도록 루프라고 하는 속성에 true를 줘서 루프 속성에 의해서 계속 반복되도록 되고요. 그 다음에 마우스를 지금 움직여지는데 마우스를 이렇게 딱 올리게 되면 정지되도록 옵션을 줬습니다. 그래서 정지되도록 옵션을 줬기 때문에 지금 마우스 올리니까 안 움직이죠. 마우스를 빼면 움직이겠죠. 또 마우스 올리면 정지되어 있다가 마우스를 빼면 움직이겠죠. 자, 이렇게 됩니다. 자, 이렇게 슬라이드 만드실 수가 있는데 외곽의 크기를 지정하시게 되면 그 외곽의 크기에 맞춰 가지고 이렇게 3개나 1개, 5개 이렇게 크기를 변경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작동되는 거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양한 옵션들은 홈페이지에 옵션 부분을 참고로 하십시오.